욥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내 눈으로 똑똑히 보고 내 귀로 다 들어서 안다. 너희가 아는 것만큼은 나도 알고 있으니 내가 너희보다 못할 것이 없다. 그러나 나는 전능하신 분께 말씀드리고 싶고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털어놓고 싶다. 너희는 무식을 거짓말로 때우는 사람들이다. 너희는 모두가 돌팔이 의사나 다름없다. 입이라도 좀 다물고 있으면 너희의 무식이 탄로 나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내 항변도 좀 들어보아라. 내가 내 사정을 호소하는 동안 귀를 좀 기울여 주어라. 너희는 왜 허튼 소리를 하느냐? 너희는 하나님을 위한다는 것을 빌미삼아 알맹이도 없는 말을 하느냐? 법정에서 하나님을 변호할 셈이냐? 하나님을 변호하려고 논쟁을 할 셈이냐? 하나님이 너희를 자세히 조사하셔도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이듯 그렇게 그분을 속일 수 있을 것 같으냐? 거짓말로 나를 고발하면 그분께서 너희의 속마음을 여지없이 폭로하실 것이다. 그분의 존엄하심이 너희에게 두려움이 될 것이며 그분에 대한 두려움이 너희를 사로잡을 것이다. 너희의 격언은 한낱 쓸모없는 잡담일 뿐이고 너희의 논쟁은 흙벽에 써놓은 답변에 불과하다. 이제는 좀 입을 다물고 내가 말할 기회를 좀 주어라. 결과가 어찌 되든지 그것은 내가 책임지겠다. 아멘. 욥이 자기 친구들보다 자신이 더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 욥은 앞장에서 그가 말한 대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것을 자신이 친구들보다 더 잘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삼 절에 욥은 그의 친구들과는 논쟁하고 싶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걸 아뢰고 싶어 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아뢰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요 은혜입니다. 친구들과 더 이야기해봐야 얻을 게 없다는 것입니다. 욥이 친구들을 정죄했습니다. 사 절에 욥은 친구들에 대해서 말하기를 무식을 거짓말로 때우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은 욥이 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죄인이라고 하고 죄 때문에 징계를 당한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사 절에 욥은 친구들이 돌팔이 의사라고 했습니다. 의사는 아픈 곳을 낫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돌팔이 의사는 의술이 부족합니다. 환자를 고치지 못하고 시간과 병원비만 낭비하게 합니다. 그래서 돌팔이 의사는 치료해야 할 시기를 놓치게도 하는 악한 존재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친구를 위로하러 와서 오히려 욥을 더 죽여 놓았습니다. 그래서 돌팔이 의사라고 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명의만 있기를 바랍니다. 돌팔이 의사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칠 절에 욥의 친구들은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욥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죄인이기 때문이라고 단정지었습니다. 이들은 번영은 경건의 결과요, 고난은 지혜의 결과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변호하는 척하면서 자신들의 잘못되고 어리석은 주장을 합리화시키려고 했습니다. 팔 절에 선한 자는 하나님의 후견자나 변론자가 아니라 정인이 되어야 합니다. 친구들은 하나님을 위하는 척하면서 욥을 잘못 판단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그들의 변호를 필요로 하시는 것처럼 했습니다. 친구들은 맹목적이고 거짓되고 미신적인 신앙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거짓된 논리에 의해서가 아니고 정의와 진리에 의해서 옹호되고 증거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배와 진리의 수호는 서로 상호 연관성이 있습니다. 친구들이 욥을 책망한 것은 진리를 바로 증거하지 못하는 편파성과 맹목적인 신앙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구 절에 친구들이 욥을 비난한 것은 욥이 죄를 지었다고 확신했기 때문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두려움과 그들 자신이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는 욕구 때문입니다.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람의 마음속을 살피시는 분으로 인정했다면 욥에게 감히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대한 가식적인 열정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보이려 하는 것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행위라고 했습니다. 십 절에 욥의 친구들이 욥이 죄가 없다고 하는 것을 알면서 친구들이 스스로를 속이고 무조건 하나님을 편든다고 욥을 죄인으로 몰고 있으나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그들을 책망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십일 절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이 친구들의 거짓과 불의를 밝혀서 결국 그들을 두려움에 떨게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욥이 친구들에게 하는 요구입니다. 십이 절에 친구들이 욥에게 했던 말은 바람에 쉽게 흩어지는 재와 같이 욥에게 전혀 무의미하다고 했습니다. 흙백에 써놓은 답변과 같아서 비만 오면 무너져 아무 소용없는 것처럼 욥의 문제는 아무런 답변도 되지 않는다고 일축해버렸습니다. 친구들의 답변은 설득력이 없고 빈약하고 허술하고 사실에 맞지 않다는 말입니다. 십삼 절에 욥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면서 친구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욥의 일에 간섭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 절에 욥은 친구들이 입을 다물고 있는 게 낫다고 했습니다. 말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무식이 탄로 나지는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말을 듣고 있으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구두시험이 그런 것입니다. 무엇에 대해서 말을 하게 해서 그 사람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말로 무식을 드러내서는 안 됩니다. 육 절에 욥이 하는 말을 좀 들어달라고 합니다. 친구들은 욥을 보고서 죄인이라고 하면서 회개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욥이 하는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남을 존중하면서 남의 말을 들어줄 줄 알아야 합니다. 어설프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것만 못합니다. 돌팔이 의사는 의료 행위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난 당해서 아파하는 사람을 어떻게 도와야 하는지를 모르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같이 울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채 하는 것이 잘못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된 변호를 필요로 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의 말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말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쓸데없는 말, 해가 되는 말을 하지 않게 하옵소서. 꼭 해야 할 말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담대하게 복음을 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시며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거 부정이 없게 하시고 부정선거 시비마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물러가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신속하게 대량 생산해서 충분히 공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먹는 백신 또 붙이는 백신이 나와서 여러 가지 환경에 있는 모든 분들까지도 다 백신의 혜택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제가 나오고 아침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도권과 부산과 영도의 환자 폭증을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잘못된 것을 제거해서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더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